영주시가 케이팝 걸그룹 드림노트를 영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영주시는 시 관계자와 드림노트 멤버들이 참석한 가운데 홍보대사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드림노트는 앞으로 영주 문화와 관광명소, 축제 같은 지역 자원을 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시 홍보 영상을 비롯해 다양한 콘텐츠와 홍보 활동으로 영주시의 매력을 알릴 예정입니다.
제가 너무 사랑하는 저의 고향 영주에 우리 사랑하는 멤버들과 함께 홍보대사가 되었는데 너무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더 영주를 사랑하는 마음을 널리 널리 알리겠습니다.
드림노트는 여섯 명으로 구성된 걸그룹으로 영주 출신의 유아이가 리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데뷔해 이천이십사 년 일본 첫 싱글 앨범 초록빛을 발매하는 등 국내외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는 드림노트가 여행 트렌드를 주도하는 청년층에게 보다 친근한 소통형 홍보대사로 활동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둘, 셋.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어, 평소에 언니가 고향인 영주를 되게 좋아했는데 이렇게 언니의 고향인 영주의 홍보대사가 되어서 저도 너무 기쁘고 우리 멤버들도 아마 엄청 행복할 거예요, 지금.
너무 기뻐요.
<laughs>
유아이가 영주를 한번 데리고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영주의 매력에 홀딱 빠져가지고 오늘 이렇게 홍보대사까지 하게 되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영주 화이팅!
네, 그리고 또 우리 영주의 자랑, 영주 출신, <laughs> 영주의 자랑인 우리 유아이 언니 고향에 저희가 홍보대사가 되어서 너무 기쁜데요. 저희도 책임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드림노트였습니다.
영주시가 전국 사이클 대회와 마스터즈 사이클 영주 투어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올림픽 기념 국민체육진흥공단배 제이십칠 회 전국 사이클 대회가 순흥면 경륜훈련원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남녀 중고등부, 대학부, 일반부 선수 총 백일 개 팀 사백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이 대회는 경기력 향상과 우수 신인 선발은 물론 국가대표 선발전도 겸하고 있는 우리나라 최고의 사이클 대회입니다. 참가 선수들은 기록 부문 열한 개 종목, 순위 부문 여덟 개 종목 등 열아홉 개 종목에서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이공이오 마스터즈 사이클 영주 투어가 사이클 동호인 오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십칠 일 평은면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영주호 오토캠핑장을 출발해 금강삼거리, 동호교, 동막교, 강동마루공원을 순환하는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올해는 초보자를 위한 오십구 점 팔 킬로미터 R리그가 신설돼 다양한 수준의 동호인들이 참여했습니다. 영주시가 아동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돕기 위해 무빙 플레이버스를 운영했습니다. 무빙 플레이버스는 아동의 창의성과 사회성을 키울 수 있도록 기획된 놀이중심 프로그램입니다. 자유놀이, 미술, 음악, 팝업 놀이터 같은 다양한 테마로 구성되어 아동들이 놀이를 통해 신체활동 능력과 창의력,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시는 아이신나 실내 놀이터 공유마당에서 관내 어린이집 열네 곳을 대상으로 총 십 회에 걸쳐 운영했습니다. 놀이 접근성이 좋은 공간 운영으로 놀이권 실현과 아동 주도 놀이문화 정착에 도움이 됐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부석면 올라올라 놀이터에서 지역민과 함께 올라올라 오카올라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한 달간 부석면 아동을 대상으로 진행한 오카리나 음악 프로그램 결과물을 선보였습니다. 영주시는 농어촌 놀이시설 활성화 사업을 통해 아동들이 예술적 감수성과 자존감이 향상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관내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대중교통 무료 승차 사업을 시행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사업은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시는 영주시에 주소를 두고 있는 약 이만 이천여 명의 어르신들이 무료 승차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상자들은 유월 십일일부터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대중교통 전용 카드를 발급받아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구월 일일 이후 출생자는 주민등록상 생일 기준 이 개월 전부터 사전 발급이 가능합니다. 무료 승차가 가능한 대중교통은 입석 좌석버스를 포함한 영주시 관내 시내버스입니다. 시는 무료 승차 제도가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이동 편의성과 교통복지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영주시는 부름콜 운영, 행복택시 지원, 저상버스 증차 등을 통해 교통약자의 이동권 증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주시 소수박물관이 안부, 간찰에 얹어보내는 사계절 특별기획전을 개최합니다. 내년 이월 이십칠일까지 소수박물관 별관 기획전시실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는 조선시대 가족과 지인 간에 주고받은 편지를 주제로 합니다. 간찰은 의식주, 관혼상제, 질병 같은 다양한 생활상을 담고 있어 당시 생활상을 복원하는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소수박물관은 소장 중인 간찰을 계절별, 주제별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조선시대 문인들이 주고받은 편지를 통해 당대의 일상과 생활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간찰 속에 담긴 다양한 삶의 단면과 인간적인 교류의 모습을 생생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직접 간찰 속 아름다운 문장을 따라 써보는 필사의 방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당시 사람들의 애틋한 정서와 문화를 경험하며 문자로 교감하던 전통의 가치를 되새겨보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